시민들과 반복적으로 갈등하고 때론 소송으로 대립하는 도시공사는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불안과 주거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을 뿐 아니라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어렵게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시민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화 농산물 도매시장 이전에 따른 대체 부지와 재원 방안 마련이 어렵다는 이유로 오랜 시간 논의되어 왔던 문제가 다시 수면 밑으로 가라앉는 것은 아닌지 지역민을 대표하는 본의원은 깊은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검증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진행된 이 사업은 작년 말에야 수탁자와 계약을 해지하고 16억 중 11억 6,800만 원을 반납받았습니다. 2억의 예산을 들여 실시한 연구 결과에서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2년 이상 지체된 이 사업의 대상자도 당초 30명에서 8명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약 30억의 세금이 사용되는 사업이 어떻게 11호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고 예산을 절감시켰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